닉, 돌림판을 먼저 돌릴래?
당연하지. 고마워, 줄리. 무엇을 얻는지 보자. 만세, 사탕이 있어. 행운을 빌어. 네 차례야.
뭔가 걱정이 돼. 소름이 돋아. 이런 강아지 사료? 어떻게 여기까지. 끔찍해.
굉장히 멋진걸. 어서 보고 싶어.
굉장히 커다란 봉투야. 농담하는 거야.
클수록 좋지. 난 단지 사탕을 좋아해. 하지만 병을 좀 열리면 좋겠어. 쉽지 않았어.
나도 해냈어.
자, 어디 볼까? 이건 노란색이야. 레몬이 들어가 있다는 뜻이지. 확인해봐야 해. 굉장히 신데 맛있어.
나도 먹고 싶어.
지금은 사탕을 먹을 때가 아니야, 줄리. 앞에 있는 너의 책임을 다해.
조심해.
만세, 거의 끝났어. 남은 것이 있는지 살펴볼까? 안녕. 여기 사탕이 더 있니? 우와, 아직 3병이나 더 남았어.
멋져.
손 떼. 이 병을 활용하는 방법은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있지. 하지만 먼저 맛보아야 해. 굉장히 시고 굉장히 맛있어. 엄청나. 꼭 다 따르지 않고 장식용으로 항아리 전체를 올려놓을 예정이야. 아주 멋지고 아주 굉장할 거야.
어서 빨리, 닉.
맞아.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케이크야. 빨리 먹어보고 싶은걸. 이건 정말 맛있고 신맛이 나는 아주 폭탄 같은 케이크야. 아주 멋있어. 굉장해.
행운을 빌어. 어쩌면 케밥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테이블 위에 부어서 장식하는 것이 훨씬 편할 것 같아. 닉, 내가 방금 생각해낸 멋진 장식이 무엇인지 넌 짐작하지 못할 거야. 그래, 걱정하지 마. 내가 직접 말해줄게. 이렇게 뼈 모양을 만들 거야. 아주 좋아. 그리고 남은 음식은 미니뼈를 장식해볼게. 케이크 옆면을 말이야. 얼마나 멋지니? 매우 기쁘다고 생각해. 닉, 이거 좀 봐.
나쁘지 않네.
글쎄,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 알겠어. 내 케이크가 그렇게 맛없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으, 정말 역겨워. 역시 케밥은 먹을 수 없어. 너무 끔찍한 맛이야. 한 입도 먹지 못할 거야.
아하, 나에게 전체가 있지. 날 위한 거야, 줄리. 오.
안녕, 친구. 내 말 들려? 바로 지금이야. 내 케이크를 너에게 줄게. 그가 대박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볼까?
너 뭐 하는 거야, 줄리? 생각도 하지 마.
안 돼, 내 얼굴이.
오, 미안해. 이건 너무 웃기잖아. 너가 봤어야 해.
뭐, 이렇게? 그럼 너에게 보여줄게. 이거나 받아라.
오, 엄마야? 뭐, 그렇지. 굉장히 재밌는걸?
그러게.
이거 먹어.
고마워. 넌 정말 관대해. 이거 굉장히 맛있구나.
내가 시작할까?
그래.
난 항상 운이 좋다니. 너무 훌륭해. 이럴 수가. 바로 말하자마자 매운 고추라니.
그렇다면 내가 바퀴를 돌릴 차례야. 만세, 이건 젤리 눈알이야. Yes! 와, 나에게 이렇게 맛있는 것이? 게임 끝났어? 그렇다면 나에겐 젤리 한 그릇이 있지. 이 작은 젤리 냄새가 참으로 달콤해. 이거 좀 봐. 나 지금 널 보고 있어. 굉장히 맛있는걸?
정말?
저리 가, 닉. 내가 눈알 젤리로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색깔별로 원형으로 배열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어쩌면 하나 훔칠 수 있을까?
꿈도 꾸지 마. 이 놀라운 케이크는 나만을 위한 거야. 와, 맛있겠다. 아주 끝내줘.
왜 운이 좋은 걸까, 그녀는?
맛있게? 엄청나?
오, 줄리는 미쳤나 봐.
아주 환상적이야. 내 케이크는 정말 놀라워. 너 함께 먹을래? 자, 던져서. 아야, 너무 아픈걸?
오, 고마워, 줄리.
너 도둑이구나. 잠시 정신을 팔렸을 뿐인데. 어라, 근데 너 무언가 잊은 거 없니?
맞아, 내가 이것을 생각해내야지. 잠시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보드를 가져다가 더 작게 잘라야 해. 이엽. 아주 굉장해. 이제 케이크를 장식하는 건 훨씬 쉬워졌어. 그리고 매우 안정적으로 보여.
아주 굉장해.
굉장한걸.
1분만 더 시간을 주면 모든 것이 준비될 거야. 아직 2개가 있네. 그렇다면 완벽한 뿔을 만들어줄 거야.
엄마야?
난 정말 천재야. 하지만 난 겸손한 사람이지.
또 누가 이상해지지 않을까? 어서 먹어.
잠시만. 준비됐어? 여기 고추가 너무 많아. 먹고 싶지 않아. 끔찍하다고. 으, 싫어. 이걸 어떻게 먹어?
불쌍해. 나 같아도 저럴 것 같아.
오, 이럴 수가. 입이 타는 것 같아. 아.
진정해. 내가 어서 도와줄게.
오, 난 살았어. 고마워.
자, 시작해볼까? 애니키 베니키, 내가 이겼어. 행운을 빌어줘. 이럴 수가?
줄리는 운이 없어. 오, 이럴 수가.
와사비는 먹고 싶지 않은걸? 세상에서 가장 맛없는 음식이야.
화내지 마. 넌 운이 좋을 거야. 그렇다면 내가 돌릴게. 오, 그렇지. 행운이 2배야. 하하, 질투하라고. 어서. 오, 여기 누텔라랑 초콜릿이 가득이야. 완전 좋아.
나도 최고야.
줄리는 투덜대지만 난 누텔라 한 병을 가지고 있지. 상관하지 않을 거야. 이거 정말 맛있겠는걸? 굉장해.
어쩌?
진정해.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무슨 일이야?
케이크를 멋지게 장식하려면 전문 도구를 가져와야지.
뭐? 이상해.
주걱을 사용하면 누텔라를 잘 펴고 롤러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펴줄 수 있어. 이렇게 모를 수도 있겠지만 케이크 장식은 정말 예술이지. 그리고 보완하려면 이 맛있는 초콜릿들이 필요해. 자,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보여줄게. 짜잔! 모든 것이 완벽하려면 길이도 측정해야지.
아주 최고야. 작업을 시작할 수 있어. 케이크를 더욱 인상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 어두운 막대와 흰색 막대를 번갈아 사용할게.
그렇지. 초콜릿 맛을 나도 평가하고 싶어.
에이, 또야. 와사비의 맛을 감상하라고.
좋아, 욕심쟁이. 평가할 것이 없으니 모든 것이 명확해.
뭐?
뭐가 오라? 케이크를 독창적인 방식으로 장식할 거야.
오, 굉장히 예쁜걸?
고마워. 와사비는 일본에서 왔으니 일본 도구를 사용해 줄 거야. 먼저 그것을 페이스트리 봉지에 묻고 그 위에 놀라운 장식을 만들어야 해. 이제 사무라이 검을 사용할 시간이야. 히얍!
엄마야, 조심해. 그건 무기잖아.
이제 장난은 안 돼. 이제 케이크를 잘라서 미션을 완료해 줄 거야. 자, 사무라이야. 어서 먹을게.
만세, 얼마나 배고픈지 거의 넘어갈 뻔했어. 이렇게 조각을 자르고 하는데 사무라이 검은 필요하지 않지. 입으로 직접 먹을 거야. 좋은 향기인걸. 오늘 먹은 케이크 중 가장 맛있는 케이크야. 아주 좋아. 이제 줄리 너의 차례야.
이럴 수가. 엄청나게 위험한 케이크를 장식했을 뿐인 것 같은데 먹는 것도 해야 하다니 완전히 잊어버렸어. 자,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것을 빨리 먹어치우는 거야. 이럴 순 없어.
오, 멋진 광경인걸. 전혀 부럽지 않아.
이럴 수가. 목까지 불이 타오르는 것 같아.
오, 소화기가 급히 필요할 것 같은데.
아, 이럴 수가. 오,
오, 정말 멋졌어, 줄리. 넌 대단해. 이거 먹을래? 내가 나눠줄게.
그래, 최고야. 내가 먼저 해도 괜찮지? 당연하지. 자, 어디 볼까? 와우, 내가 좋아하는 KFC 치킨이야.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향긋해. 케첩은 어디 있어? 너의 것을 열어봐. 나도 KFC야. 근데 무언가 이건 초콜릿이야. 완전 미쳤어. 이런 건 먹어본 적이 없어. 굉장한 맛이야. 난 멈출 수 없어. 너 되게 맛있게 먹는다? 나도 먹어볼래. 뭐? 무엇을 기다리고 있어? 그렇지? 놀라운 맛이 벌써부터 기대돼. 굉장히 바삭바삭한 빵 껍질이야. 최고야. 완전 잊어버렸어. 케첩을 말이야. 훨씬 맛있을 거야.
뭐? 던지지 마. 미안해. 너가 들리지 않았어. 굉장히 맛있는 걸 멈출 수 없어. 훌륭해. 그래, 이건 정말 환상적이야. 그리고 새로운 음식이야. 오, 엄마야. 그만 던지라니까. 오, 미안해. 실수였어. 어떻게 그럴 수 있니? 너가 요청한 거야. 전쟁이다. 군인들은 전쟁 준비를 마쳤어. 자, 받으렴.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자, 먹어버려. 전쟁을 원한다면 받아주지. 너 굉장히 웃기는구나. 받아라. 에이, 어떻게 그래. 제발, 여기도 받아. 오, 이거 굉장히 맛있는걸? 내가 승리한 것 같군. 뭐? 넌 얻지 못할 거야. 우린 매우 웃기다고. 예상치 못한 추측이야. 이것도 먹을 수 있어. 달콤한 냄새가 나. 내가 오라. 먹을 수 있는 휴지야. 마음에 들어. 나도 먹어볼래? 이건 정말 멋진걸? 굉장해. 만세? 왜 이런 냄새가 나는 거야? 너의 접시인 것 같아. 뭐? 진짜 똥이야? 어우, 냄새야. 끔찍해. 어서 버려버려. 응, 알겠어. 이건 보통 휴지인 것 같아. 자, 난 용기를 내야 해. 할 수 있어. 나 토할 것 같아. 나에게만 그러지 마. 오, 없어졌어. 오, 이럴 수가. 휴지가 더럽다는 걸 잊고 있었네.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나도 너무 겁나. 이것도 똥이야? 근데 냄새가 나지 않는걸? 초콜릿인 것 같아. 똥 모양을 한 초콜릿이야?
음.
멋진 것을 원해? 굉장히 맛있는 초코인걸? 자, 휴지는 어떨까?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건 메스틱이야. 만세, 케이크가 있어. 매우 맛있어.
음.
나에게도 나눠줄 수 없을까? 아니, 이번엔 싫어. 뭐, 알았어. 난 혼자 먹을 거야. 이건 굉장하다고. 휴, 욕심쟁이. 오, 그렇지? 굉장한 걸 만들어줄게. 미라처럼 휴지로 몸을 감싸면 친구들이 놀랄 거야. 이건 굉장해. 에이, 뭐? 이게 뭐야? 엄마야? 구해줘. 오, 굉장하지? 내 장난이야. 성공이야. 멋진 계획이었어. 기절해 있는 동안 얼른 케이크를 먹어버리는 거야. 아주 맛있을 거야. 와, 그렇지. 굉장해.
먼저 해도 될까? 어서 열어보자. 오, 난 롤이 좋아. 난 운이 좋아. 너에게는 무엇이 있어? 그래, 나도 궁금해. 멋져, 나도 롤이야. 여기 젓가락이 있어서 다행이야. 이걸 사용하면 편하게 먹을 수 있거든. 일단 간장 소스에 찍어서 이미 침이 고이기 시작했어. 굉장히 맛있는걸? 하지만 무언가 부족해. 난 가방 안에 분홍색 sprinkle이 있었어. 이건 더 화려하고 예뻐 보일 거야. 나처럼 말이야. 맛있게 먹어야지. 오. 생각해봐. 예쁜 사람에게는 분홍색 젓가락이 있고 나에겐 검정색이야. 그래, 사용법을 나에게 가르쳐주면 좋겠어. 가능할까? 이렇게? 아니, 이게 아닌 것 같아. 난 조금 어려워. 뭐? 젓가락으로 먹지 못하는 거야? 너무 웃긴걸? 난 손으로 먹을 거야. 더 쉽고 빠르니까. 이건 초콜릿이야. 달콤한 롤이야. 아주 최고야. 이건 초콜릿에 찍어 먹어야 해. 아주 완벽해. 이리 와, 내 과자들아. 하이파이브 굉장해. 시작해보자. 이건 폭탄이야. 누가 좀 구해줘. 여기. 아니, 도와줘. 뭐 하는 거야? 이것을 무력화시켜야 해. 이런, 이건 꺼지지 않는 거야. 손가락이 더러워졌는걸? 이상하네. 내가 먹어볼게. 아하, 이건 케이크야. 와우, 이럴 수가. 너 뭐 하는 거야? 그녀는 폭탄을 먹고 있어. 굉장한 케이크야. 난 초콜릿이 좋아. 이거 정말 케이크야. 너무 놀랐어. 굉장해. 그리고 맛있어. 난 마음에 들어. 이것이 맛있다고 누가 생각할 수 있었겠니? 그러니까. 타이머도 맛있어 보여. 굉장히 부드럽고 달콤해. 입에서 살살 녹아. 정말 멋져. 그치만 난 무서워. 그렇다면 내 접시 밑에는 진짜 폭탄이 있다는 거잖아? 아! 어떻게 좀 해봐. 어서 무력화시켜야 해. 진정해. 내 생각을 모아야 해. 이것을 겪었다고. 이제 전선을 끊어야 해. 그러면 폭탄이 멈출 거야. 내가 할게. 가위가 있어. 에이, 너 어디 갔어? 책상 밑에 숨어 있을 거야. 굉장해. 그것을 잘라버려. 우린 죽을 거니까. 함께하면 해낼 수 있어. 손이 떨리는걸? 전선을 어떻게 잘라야지? 내가 틀렸다면 우린 폭발할 거야. 이 가위는 잘리지 않아. 자, 이리 줘봐.
좋아, 잘리지 않았어. 뭐 하는 거야? 시간이 끝났어. 헤이, 기절하지 마. 여긴 어디야? 긴급히 폭탄을 해체해야 해. 뭐 좋아. 폭발을 억제하기 위해 뚜껑을 덮고 그 위에 앉아있을게. 오, 무슨 일이지? 엄마야? 너 괜찮아? 아, 구해줘. 난 날고 있어. 오, 안 돼. 너 살아는 있어? 그런 거 같아. 오호, 폭탄이었어. 너무 놀랐잖아. 온몸이 아파. 그래도 넌 최고야. 내가 먼저 할까? 아니, 나 가위바위보로 결정하자. 그래, 어서. 뭐, 내가 이겼어. 무엇이 있는지 볼까? 오, 이건 핫도그야. 굉장한 걸 부럽지? 지금 케첩을 뿌리고 진정한 휴가를 보낼 거야. 오, 왜 흐르지 않아? 무슨 일이야? 조금 더 세게 눌러볼까? 아? 하하하, 너무 재밌잖아? 웃기지 않아? 얼굴을 닦으면 모든 것이 괜찮을 거야. 만세, 이제 됐어. 자, 맛있는 냄새가 나. 이리 오렴. 나에게도 줘.
No.
아니, 무슨 생각이야. 공상을 하고 있어? 스스로 먹을 거야. 굉장해. 나도 먹고 싶어. 친구가 알아채기 전에 하나 가져가도 될까? 안 되지. 알겠어. 넌 알아차려버렸구나. 걱정하지 마. 너에게 주지 않을 거니까. 오, 어떻게 한 거야? 미쳤어. 매우 빨라. 자, 배워보렴 친구야. 굉장한 걸 원하니? 내가 하는 걸 보라고. 이건 너무 많아. 안 예쁘게 먹는다고. 뭐, 알겠어. 미안해. 너도 먹을 수 있어. 아하, 내 핫도그도 굉장해 보여. 그것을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짐작할 수 있지. 당연히 초콜릿 케이크야. 그 위에 초콜릿 소스를 부어서 마음껏 즐겨볼게. 아주 멋있어. 정말 아름다워 보여. 굉장한걸? 아주 좋아. 난 마음에 들어.
Yes!
나도 초코 케이크를 원해. 어떻게 만들었을까? 유후! 나에게도 줄래? 자, 여기. 믿은 거야? 욕심쟁이. 자, 얼마나 멋진지 볼래? 아, 와우. 무슨 일이야? 너 목이 길어졌어.
의사 선생님이 기다리세요. 아, 어머니와 아이네요. 잠시만요.
검진이 필요해요.
정말 사랑스럽군요. 놀아도 될까요? 뭐, 이건 강아지네요. 아이는 어디 간 건가요? 동물을 속여 병원에 데려오셨군요. 이건 안 돼요. 보안요원을 부르기 전에 나가세요. 왜 저러는 거야, 정말. 자, 이거나 가지고 놀아야겠다.
안녕하세요.
무엇을 가지고 있나요? 토끼? 함께 병원에 오신 거예요? 안 돼요. 규칙에 위배돼요. 나가세요. 알고 계시겠지만 토끼는 압수상자에 넣어둘게요. 진료를 받는 동안 저희가 돌봐줄게요. 다음은 누구죠?
안 돼. 고양이 별이를 혼자 둘 순 없지. 뭔가 생각해내야 해. 그래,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후드티 안에 배낭을 숨기고 임신한 척 이렇게 연기를 하는 거야. 저 산부인과 의사를 만나면 좋겠어요. 곧 출산할 것 같아요.
네, 확인해보기 전까진 통과시킬 수 없어요. 왜 야옹 소리가 나는 거지? 뭔가 숨긴 거 아니겠죠? 보여주세요. 이건 고양이네요. 그럴 줄 알았어요. 저리 가세요. 정말 흥미로운 책이야. 잠시만요. 확인하고 들어가실게요. 그건 뭐죠? 거북이네요. 거북이는 통과하실 수 없으세요. 애완동물을 저희에게 주시고, 자, 진료하는 동안 저희가 돌봐드릴게요. 자, 왜 화가 나셨나요? 5분만 참으시면 돼요.
바퀴벌레 척이 없으면 의사에게 갈 수 없는데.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래, 날 통과시킬 수 있을 거야. 저 머리가 너무 아파요. 혹이 났나 봐요. 자.
오, 끔찍해. 어서 들어가세요.
성공이야. 안녕. 자, 생각해봐. 머리를 부딪혔어요. 이것이 저희 애완 바퀴벌레 척을 데려온 방법이죠. 너무 귀엽죠? 이거 보세요. 오, 안 돼. 바퀴벌레야. 너무 징그러워. 너한테 한 말 아니야. 넌 가장 귀여운 바퀴벌레라고.
오, 이제 환자 차례야. 동물은 없나요? 합격입니다. 자, 잠시만요. 여기 기니피그 우리인가요? 그렇다면 들어가실 수 없으세요. 애완동물은 금지예요. 저희에게 맡기고 들어가세요.
안 되네. 달팽이를 어떻게 해야 하지? 그래, 나에게 생각이 떠올랐어. 병원에서 원장 흉내를 내면 분명 달팽이를 데려갈 수 있을 거야. 나 너무 배가 고파. 자, 여기 죽 한 그릇을 드릴게요. 전 셰프가 아니니까요. 하지만 애완동물은 데리고 들어올 수 있었죠. 예쁘죠? 네, 예뻐요.
잠시만요. 검사하시고 들어가셔야 해요. 햄스터인가요? 그렇다면 들어가실 수 없으세요. 애완동물은 출입이 금지되어 있거든요. 저에게 맡기고 들어가 보세요.
안 돼. 난 물고기 없인 들어갈 수 없단 말이야. 캐리와 샘. 물고기의 슬픈 표정을 봐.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아, 그렇지. 내가 의사가 되는 거야. 그렇다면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데리고 들어갈 수 있어. 자, 새로운 수족관이 마음에 드니? 아주 훌륭해. 자, 다음.
간호사는 햄스터 때문에 주의가 산만해져 있어.
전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네, 들어가세요.
만세, 효과가 있었어. 귀여운 물고기가 나한테 있다고. 안녕, 티나. 빨리 나을 수 있도록 너에게 애완동물을 데려왔어. 샘과 캐리가 있어. 정말 멋지지? 자, 이 친구들과 함께 놀 수 있어. 자, 여기 받아. 고마워. 정말 흥미로운 책이야. 자, 마셔볼까? 이게 뭐야? 목에 무언가 걸렸어. 으, 끔찍해. 생선이 있다니? 누가 이런 걸 여기 놔둔 거야? 끔찍해.
정말 지루한 하루야. 오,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어. 저런 미인이 우리 병원에 왜 온 거지? 정말 아름다워. 믿을 수 없어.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안녕하세요, 간호사님. 저 진료를 받아야 해요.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가게 해주실 수 있으시죠?
당연하죠.
네. 전 들어갈게요. 멋진 옷을 입고 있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 정도로 쳐다보지 마세요.
잠시만요. 자, 확인하고 들어가셔야죠.
아싸, 해냈어. 작은 친구들과 함께 병원에 들어왔어. 널 데려갈 시간이야. 이건 나의 햄스터들이야. 이 두 명의 가장 친한 친구지. 그들은 항상 나와 함께 있어. 병원에 있는 동안 집에 둘 순 없었거든. 너무 좋아.
뭐, 이럴 수가. 자, 누구세요? 네, 동물과 함께 들어가실 수 없으세요.
전 어떻게 해야 하지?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케일리에게 먹이려고 치즈 한 조각을 가져왔지만 다른 계획이 생겼지. 자, 넌 이제 스파이가 되는 거야. 환기구를 통해서 말이야. 여기로 들어가. 너 없이 지나갈 수 없으니 환기 저편에서 치즈 한 조각을 들고 널 기다리고 있을게.
잠시만요. 어디로 데리고 가시나요? 이건 뭔가요? 치즈 한 조각?
네, 이건 제 점심이에요.
네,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가방 안에는 무엇이 있나요? 무언가 이상한데? 비어있네요. 그래요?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만세, 난 치즈를 데리고 들어오는데 성공했어. 그렇다면 나의 작은 생쥐 케일리를 부를 시간이야. 자, 내 친구, 치즈 냄새를 맡고 따라와. 환기구에서 나올 거야. 철장 뒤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리는걸. 효과가 있어. 너 배가 고프구나? 너무 보고 싶었어. 나의 사랑하는 친구. 난 이제 외롭지 않아.
오, 혹시 기니피그인가요? 안 돼요. 애완동물은 출입 금지예요. 자, 그렇다면 저희가 맡아두고 있을 테니까 여기에 담아주세요. 5분 동안 맡아드릴게요. 진료 보시고 오는 동안이요. 자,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 의사 선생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뭐? 애완동물을 데리고 들어갈 수 없다고? 난 강아지와 함께 방금 낚시를 마치고 막 왔단 말이야. 그렇다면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난 장님인 척 하는 거야. 그럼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자, 아주 좋아. 오리를 이렇게 지팡이로 만들어서 아주 완벽하지. 그렇다면 확인하러 가볼까?
자, 개는 출입 불가능이에요. 잠시만요. 아, 앞이 안 보이시는군요. 그렇다면, 내 공이.
안 돼, 채드. 그건 안 돼. 안 된다니까? 어우, 저런. 내가 빨리 데리고 가야겠어. 내가 널 잡을 거야. 만세. 이제 잡았어. 나쁜 친구, 채드.
잠시만요. 장님이라면서요. 병원에서 어서 나가세요. 또 속았군.